것을 환영하노라.
조작하는 거로? 뭔 소리야 이건. 가볼까? 일 얼마지만 하면 돼. 싫어요? 옆에 받쳐주는 애들 다 다른데 옆에 받쳐주는 애들이 안 좋으면 속 좋으면 공격 하면 될 것 같아. 해볼까? 아, 제 월법 사회 망한 게 생각나고요. 그러지 마십시오. 가, 내 계정 어떻게 될까? 제 계정이 지금 진짜로 안 좋거든요. 제 계정 보면은 월광이 진짜 좀 끔찍해요. 여기 사성, 사오성은 아예 없고요. 여기 두 개 먹었거든요. 근데 쓸만한 게 얘밖에 없어요. 이거는 뭐 전략적으로 누가 사람들이 잘 쓰긴 하는데 너무 단조로워서 이게 쓸만한 게 이거밖에 없는데 그냥 바꿔 먹어서 두 개밖에 못 먹었는데 시입법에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 뭐야, 대박 났으면 좋겠다.
새로운 인연을 소중히 여기거라.
가보겠습니다. 일단 재물? 이거는 내일 뽑고 싶은데. 재물? 아, 재물 없이 가볼게 한번. 아, 일단 삼성이야. 뭐가 나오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셀레스트. 빛의 루엘 나왔으면 좋겠다. 제가 원하는 게 빛의 루엘이거든요. 호화밍이랑. 아, 진짜 내 계정 안 되는 건가?
재미없으면 관둘래.
궁사 두 명이라고요?
그 전까지는 잘 부탁해.
오버한데요? <laughs> 궁사 두 명이라고? 어, 개오버한데? 제발. 플리즈 맨. 궁사 두 명? 진짜 십오반데? 제 겁니다, 제 거. 아! 진짜 안 나오나, 내 계정은? 아, 필리스 있는데? 야, 진짜 내 계정은 저주받은 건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다섯 개냐, 다섯 개. 아, 테이블 아니야, 테이블. 어? 사 연속 사성이라고?
진짜 대박이다 진짜. <laughs> 야, 마지막 하나 남았어. 진짜 제발. 아, 하나만 줘! 오성 하나만 줘! 제발! 어? 야, 사성도 두 개 있다 진짜. <laughs> 아, 신고할 거야 나. 신고할 거라고. 아!
영원한 건 없지만 사라지는 것도 없어.
야, 어떻게 계정이 이럴 수가 있지?
그게 사막의 가르침이지.
십칠 뽑에 휴라도가 다섯 개라고? 아, 뭐 이래 계정 진짜. 아니, 십칠 뽑에 휴라도 다섯 개라고요? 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니, 계정이 쓰레기라니까? 그냥 해야겠다. 아, 그냥 해야겠어, 그냥 해. 오접각이라고? 운영자가 나 좀 편하는 것 같아. 와. 삼성, 삼성 열다섯 개, 사성 두 개, 쓸만한 사성 한 개. 야, 말이 된가? 말이 되나, 이게? 아, 말이 돼요? 십칠 뽑에서 삼성이 열다섯 개라니까? 사성이 두 개야. 근데 쓸만한 사성이 한 개야. 이게 말이 돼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내가 뭘 잘못했나? 아니, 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계정이? 마탱이 갔는데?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나 충격이 너무 큰데? <laughs> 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하나, 진짜 사성 하나는, 하나 이상은 무조건 나올, 나올 거라 생각했는데. 피그는 뭐든 간에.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 이거?
아, 진짜 심하다. 내 계정 진짜 너무 쓰레기인 것 같아요. 와, 이거 A까지 올렸어. 대박이야. <laughs> 야, 이거 A까지 올렸어. 대박이야, 진짜. 야, 뭐 이래, 진짜 이거. 아, 너무 충격이 큰데, 이거? 게임 할맛, 아, 진짜 너무 안 나네, 게임 할맛이. 주작인가? 내 계정만 이런 건가? 아니, 어떻게 이렇게 안 나오지? 하나, 둘. 진짜 게임하기 싫어 보네.